아니, 뭐 반장님은 선배만 찾지. 뭐 교통경찰은 어때? 뭐 호루라기밖에 안 불던데? <clears throat> 선배, 야, 이제 밖으로 그만 돌고 이제 강력계로 다시 돌아와요. 에? 아, 아직도 삐졌어요? 아유, 우리도 할 만큼 했어. 아, 위에다 얘기도 할 만큼 해봤고, 반장님이 해경 쪽에 라인 뚫어서 수색도 며칠 해봤고. 아, 우리도 선배 말 믿고 싶어. 아니, 믿어. 믿는데 선배가 보냈다는 사진 파일은 하나도 안 왔고, 선배 핸드폰은 바다에 떨어졌고, 아, 그리고 선배 그 섬 위치도 기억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선배가 봤다는 그 사람 죽이는 게임? 그러니까 그거를 윗선에서 믿게 만들기가 증거가 너무 없어, 증거가. 그러니까 증거라고 해봐야 그 선배 어깨에 박힌 추적도 안 되는 총알 뿐인데 그걸로 돼요? 거기다가 선배 총기까지 무단 반출해서 단독으로 움직이다가 갑자기 산송장이 돼서 나타나. 아, 진짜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선배 정신 들자마자 위에서 옷 벗기라고 난리 난리 치는 걸 반장님이 겨우 막았어. 어휴, 진짜. 씨. 선배, 우린 경찰이야. 소방관은 물로 불길을 잡고 경찰은 그래, 중고로 범인을 잡는다. 그것도 선배가 한 말 아니야? 선배, 진짜 기억이 안 나요? 선배 쏜 놈이 누군지?